일단은 그러면은 8일차? 200제 무기는 나중에 가긴 하겠지만 지금은 별로 스펙업에 생각이 없어요. 일단 이거는 프리라서 못쓰고, 이것도 프리라서 못쓰고, 일단 이렇게 볼 때는 데미지가 이뻐 보이긴 하네요.
가상 화면 가속한다. 파워 강. 가상 화면 출력. 날 찾을 수 있겠어?
요게 사람이 있네.
버추얼 프로젝션 가동.
뭔가 노란 척 치고는 이쁜 것 같은데?
타겟 로고 발사. 아마란스 제네레이터 가동.
근데 이거 좀 오래 해보면 눈 아플 것 같네요. 일단 크리는 여기까지 보고 노크리 봐볼게요. 노크리는 이쁘네요. 항상 뭔가 데미지 스킨 보면은 노크리가 이쁜 것 같아 보니까. 파괴도 그렇고. 근데 원래 메이플이 다 그렇지 뭐. 그러면은 좀 버리기는 아깝고, 근데 이벤트로 뿌렸던 거 지워야겠네요. 그러면 일단 저장은 해두는데 아마 쓰진 않을 것 같네요.
시너지 불가. 날 찾을 수 있겠어? 한계점을 넘어.